어제 10시, 10시 20분에 아, 벌써 12시간 다 돼가네. 이 늦게까지 해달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재밌어서... 가능합니다. 내가 막 하기 싫고 막 억지로 하는 거면 못 하는데 이건 재밌어 지금. 하, 최대한 에디트 같은 거안쓰려면아 이거 힘을 찍긴 찍어야 되는데 내 과학도 올려야 되고 일단 힘부터 찍어 그러면 힘 찍고 천천히 해. 김뚝닭 뭐 했던 공포 게임이야 정말 공포 게임은 아닌데 갑자기, 갑자기 한 번씩 튀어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긴 합니다 네. 공포 게임은 아니거든요 이게 네. <laughs> 한 번씩 갑자기 툭툭 튀어나오면 약간 무섭더라고 지금 우리 방 1,2,3번 잡니까 안 잡니까? 자는 사람이면은 킥을 해서 배터리를 아껴줍시다 1,2,3번 잡니까? 안 잡니까? 잔다는데 돈 건다고? 1번,2번,3번 <laughs> 잡니까 안 잡니까? 아니면은, 모포 뭐 털듯이 한번 털고 갈까? 자네 사람들, 배터리도 아껴줄 겸. 이방한번 할까? 자네. 근데 이거를 게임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냐 이렇게 막 세세한 곳에 이렇게 다 숨겨 놓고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이게 어딨냐 장벽에서 에버트 에버트님 어디 있으십니까 제가 갑니다 지금 인데 여기 다음 블록이구나 오케이. 기상송 한번 틀자고 신경 많이 써서. 애새끼들 무빙이. 이상성. 아, 이 멜론을 꺼놨다, 근데. 아, 씨. 아까 전에 멜론 한번 틀었다가 껐어. 어갔냐 어? 어? 잠시만 어? 어? 이거 아니야 어? 어? 이거 어디갔어? 어? 잠시만요 이거 어디갔냐? 이거 아닌데 구금에 넣어놨나? <laughs> 야 이거 음원이 없어졌는가다 없어질수도 있어 기다려봐 이상입니다 <laughs> 기상입니다. 기상입니다. 오늘 비와서 실내 점 오시랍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 뭐야. 그 다음에 이거지. 이제 군가 나오지. 우리 때는 군가 나왔어요. 이 기성나파의 사음에네안 <laughs> <laughs> 일어날라 도안 일어날 수가 없어. 이런 미친. 쟨가? <목소리> 혹시 너니? <너희>? 하 <목소리> <예스. 목소리> <목소리> 아 에버트가 어딨냐... 방벽 저 위로 올라가야되나? 방벽은 어떻게 가는 거야 그러면? 씨발 개극혐. 굿빌드 지금 극한 반응 지금 보이는데 좋습니다. 제발 꺼달라고. 오케이 꺼줄게 꺼줄게. 잠시만 기다려봐, 꺼줄게. 꺼줄게, 꺼줄게. 오케이. 어? 하하하하하하하. <laughs> 야, 오랜만에 한 번씩 들어. 한 번씩 들으면 좋아. 옛날 생각나고. 절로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닌가? 고향 땅 부모 형제 병아를 위해 저려내 나라를 내가 지킨다. <laughs> 젖었다. <웃음> 다른 방 갔다 온다고? 좋습니다. 다녀오세요. 아, 이걸 어디로 올라가야 되냐. 장벽에서 에버트. 마을 안에 있는 건가, 혹시? 모르겠다. 아, 진짜 네이버 쳐보고 싶다. 뭐야, 이거. 이거...여기... 아 어? 멀쳐 아 네이버에 뭐야? 누가 총 쏜거야 트랩인가? 우대야 우리, 우리, <laughs> 우리 아니다 야 이거 노래가 왜 이렇게 기냐 근데 <laughs> 뭐야 이거... 어 뭐야 안못 <laughs> 본다고? <laughs> 이제 딱 한번만 만나봅시다 어떤 아재야 어떤 사장님이길래 만나기가 힘드냐 아, 요 위로 올라가야 되는것 같기는 한데 올라가는 방법을 모르겠네 요 올라갈 수 있는 구조는 맞나 아 짜증난다 그만해 그만. Now you have the right idea. Power on. Only way to try. 여기 이걸 어떻게 올라가지? 바을 안은인가 그냥. 아, 미치겠다. 지금 무슨 캐스트냐면은 장벽에서 에버트를 만나세요. 아, 이 마을 아닌데 시티 안으로 장터 안에 있습니까? 아씨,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 아이 마을 한 바퀴를 지금 한두 바퀴 돌았는데, <laughs> 일단 여기서 이딱 벗어내고, 어차피 온 김에 방사능, 방사능 좀 올라갔나? 아까 좀비 때문에 오케이. 치료 한번 하고 갑시다. 그럼. 아, 무게 제한 또 걸렸어. 아, 잠시만, 어디 있습니까? 저기 댄스님 아니 말고, 왜수장을 대고 있어? 야, 잠시만, 일와봐 헷갈려. 뭐 필요해? 당신의 꿈의 헤일 이건 위험한 상황이 되어야 Go over your sim Feeling sick. blood pooling in we the <laughs> Signs of anemia. Yeah. We better clean you up. Don't let the stress of life kill you. Hold on. Any other complaints? 아, 각게 인정합니다. 예, 인정합니다. 제 판독기 꽤 많이 돌렸잖아요. 근데 돌린 판독기 중에서 아니, 판독기 중에서는 제일 나 이게 제가 지금까지 돌린 거 중에. 한두개 꽤많이 돌렸어 이간을 유명한 게임다 돌렸잖아요 이름 있는거 거의 다 돌렸어 거의 다와 여기 새끼 진짜 와 진짜 와, 총으로 완전 일단은 한번 훔쳐이 게임은 이게임 What? Why? This is the wall, the Great Green Guardian that keeps out the bad guys. Uh, no one's broken through the wall. Never. No, <laughs> least we can do for her in return is keep her looking pristine. Thinking you need a little education, maybe a bit of community service. What do you say? What do you need done? You see this paint I'm using? only one place left in the whole commonwealth you can get toshima a yakonama run store close by to the west bring back a can of paint and it'll be a hundred caps in your pocket how does that sound Say no show. You want to talk? Talk. Only if you throw in some more money. A good Samaritan does the work without nitpicking the details. Hundred caps, no more. Paint retrieval. I'm on it. Much obliged. 에더 스크롤, 에더 스크롤은 근데 방송하는 재미가 없대요. 보는 재미가 없대, 하는 재미는 있는데 대다수가 그러더라고. 많이 했잖아, 끝물이야. 폴아웃도 지금 거의 끝물 아닙니까? 하고 나면은 이거 뭐야? 이거 만약에 이제 스토리 내가 다 깨고 만약에 이제 마을 이렇게 서브캐스트하면서. 마을을 이렇게 막..뭐라해야되지 심시티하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 죽도 못하는데 그거 보겠습니까? 솔직히 그냥 내 자기만족인데 <laughs> 당연히 안보지 음, 좋습니다 페인트를 찾으세요 버터 입고 갈까? 잠시만, 이거. 이거 나두는다고 아, 이다 코는 빼가자, 일단. 코 빼가면 움직일 수가 없잖아. 뭐 훔쳐가진 않겠지. 진짜 훔쳐가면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그럼 진짜 삭제다, 저 훔쳐가면. 존만게 판단 내리고. 바로 삭제다, 삭제. 이거 근데 이거 저 한글을 만들어 주신 패치 만들어 준 사람들이 제일 고마워 진짜 딴 것보다 이거 만약에 패치 안 만들어서 봐저 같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패치가 없는데 이걸 한다 그러면은 누드 패치가 나왔을 때 그냥 애들 섹시한 애들 몇번 보고 한 20분 오다가 총몇번 쏴보고, 지트기 쳐가지고. 그러면 한, 한 시간 정도 하고 지웠을 거야. 진짜, 패치 안 됐으면. 뭐가 안 되잖아, 스토리 진행이. 뭐, 되겠어. 안 되니까, 바로 지지주지. 코어 껴놨으면, 뭐가 탈 수도 어, 뺐어, 뺐어. 한글 패치해준 사람이 제일 고마워. 진짜. 아, 어. 어디갔어 에이 새끼들이 간다. 어디야 근데. <laughs> 알았어. 간다고. 기다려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여자야. 아 씨. 간다. 오케이. 하. 낚시는 아니겠지. 여자로 낚시하는 거. 뭐야 이거? 꺼져, 꺼져. <laughs> 죽었을 때 빡침 저장하고 다들 필요 없잖아. s a f e t y s off. We're about to have company. 오케이. 아이 새끼 은신이 안 돼. 발소리가 너무 커 가지고. 아, 근데 내가 저뭐뭐왜 메탈기어 리리처처럼은은해해지지고딱라했했데은은이이안 딱 에이, 이쟤문에에렸렸네 조용하게 도둑질 할수 있었는데, 음. 걸린 이상? 뭐야? 어, 이거 뭐야? 체력이 많이 들었다 이제 한번에 이렇게 빡 안차네 레벨이 올라서 그런가? 제 Z 좋고 사이코 좋고 어? 야, 코어 또 어, 코어를 엄청 많이 주네 로봇 항상 타고 다녀도 되겠다 이제 근데 로봇보다 이게 편해서 그렇지 보드게임 동해. 아씨 헤이 나봐. Heads up. You point? I... 아, 진짜 무게 치트는 진짜 쓰고 싶다. 개기 찬다. 아, Okay. 다 죽여놓은 거야? 옷 벗겨갖고? 개쓰레기들이네, 이 새끼들. 와, 너무 심하다. 옛날부터 죽였네, 보니까. 해골 돼 있어. 낚시라고? 아, 짜증나. 건물에 들어가는 루트가 여러 가지가 있다는데. 이렇게 세세하게, 와, 만드는. 그러니까 하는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 저 같은 경우 호기심이 많아서 이렇게 막 여기저기 온다고 이렇게 왔지만. 만드는 사람들은 이게 사람들이 안 쓸지도 모르는데. 그수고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놨냐. 짜증나게. 먹이는 거 아닙니까? 사실상. 야, 서서 다녀. 오면은 잡으면 되니까. h 이 어? 음 좋네. e a h i n g i n 키, 키는 나중에 서브캐스트 할때 좋더라고. 아, 아, 약 먹었는데 머리가 왜 이렇게 아프냐.